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저는 저자 이진희입니다. 네, 오늘부터 유튜브에서 무료로 우리 초보자를 위한 에세이 글쓰기 강의를 시작할 거예요. 오늘이 벌써 1강, 네, 오늘은 1강입니다. 에세이란 무엇인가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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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 텐데요. 자, 이지니 작가가 진행하는 초보자를 위한 에세이 글쓰기 수업. 무료라고 해서 절대로 뭐 내용이 빈약하다거나 설명을 두루뭉술하게 한다거나 뭐 그러지 않습니다. 정말 제가 열정을 가지고 또 이렇게 저의 그 치트키죠. 그 하이 텐션과 긍정적인 마인드로 우리 여러분들 만날 테니까요. 1강부터 쭈루쭈쭈쭈쭈쭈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초보자를 위한 에세이 글쓰기니까 아마 좀 나는 꾸준히 글을 좀 썼는데, 쓰는 편인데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다 알고 있는 내용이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물론 이제 이 수업의 그 주 타깃 대상은 초보자예요. 꾸준히 글을 쓰는 게 어렵거나 아직 에세이를 정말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일단 그분들을 위한 수업인데, 만약에 내가 꾸준히 썼고 뭐 블로그도 운영하고 뭐 더 나아가서 브런치도 하고 뭐 책 출간을 위해 준비하신다. 뭐 괜찮습니다. 다시 돌아가서 복습하는 마음으로, 초심의 마음으로, 아, 맞다. 이런 중요한 부분들이 있었지. 내가 좀 놓치고 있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보완하면 좋지 않을까요? 그렇죠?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좋게 좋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누가 이런 강의를 여러분들이 들으셨을 때 왜 내가 이 강의를 들어야 되지? 왜 이진이라는 사람의 강의를 왜 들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실까 봐 제가 또 이 1강이니까 제 소개를 잠깐 넣었습니다. 저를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제 소개를 잠깐 할게요. 저는 이제 2015년 겨울부터 지금까지 총 10권, 종이책 7권, 전자책 3권을 쓴 저자이자 도서관에서 뭐 글쓰기, 초등 글쓰기, 성인을 위한 에세이 글쓰기, 또 더 나아가서 고등학교, 중학교, 뭐 대학교까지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5년차 강사로서 8년차 저자, 5년차 강사로 열심을 다해서 아주 무명작가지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애 둘 맘이에요. 지금 이제 만 3세, 만 1세를 양육하고 있는 애 둘 맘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이 둘이, 한 아이는 유치원, 한 아이는 어린이집에 간 이 시간에 아주 잔잔하고 고요한 시간에 제가 요렇게럼 진행하고 있어요. 참 감사합니다. 자, 제가 이 수업을 통해 정말 드리고 싶은 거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 글쓰기 이론은 <clears throat> 어디 가서 검색만 하셔도 뭐 책 찾아보셔도 좋은 내용들 많습니다. 이제 거기 플러스로 저도 이제 이론 및 실습해 드릴 거고요. 거기 플러스로 저는 글쓰기 동기부여를 더 많이 치중하고 있어요. 사실 글을 쓰려는 마음이 있어야 내가 글 쓰는 게 즐겁고 뭐 즐겁진 않더라도 꾸준히 쓸 수 있는 그 힘이 있어야 글이 계속 나아지지 않을까요? 외국어 공부랑 저는 같다고 보거든요, 글쓰기가. 그러니까 왕도가 없어요. 많이 읽고 많이 쓴 사람이 글쓰기 실력이 좋을 수밖에 없죠. 늘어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실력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잠들어 있는 여러분들의 어떤 글쓰기 능력을 꺼내드리고 싶습니다. 글쓰기 동기부여, 꾸준히 글을 쓸 수 있도록 돕고 싶고 이론 및 실습을 하면서 좀 더 내 글에 적용할 거 적용하고, 그렇죠? 그런 시간들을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무엇보다 사실 저는 제 수업을 통해서 브런치 작가가 되신 분, 또 공모전에 당선되신 분, 더 나아가서 책을 출간하셔서 저처럼 이렇게 강의, 자신이 원하는 주제로 강의하시는 분들도 많이 뵀어요. 제 수업을 통해서. 근데 뭐 이렇게 눈으로 보여지는 것도 좋지만요. 사실 이 글쓰기라는 게 내 삶에 들어와서 뭔가 내 상황이나 형편은 비슷한데 기분 좋은 거 있잖아요. 괜히 기분 좋고 이렇게 콧구멍에 바람 들어가듯 뭔가 삶의 질이 나아짐을 느끼고요. 삶의 질이 확실히 글쓰기를 만나기 전과 후가 달라졌다는 그런 느낌들. 실제로도 그런 후기를 가장 많이 받았는데 우리 여기 지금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1강부터 시작하시는 우리 학우님들도 정말 글쓰기로 삶이 달라지시기를 진심으로 바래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우리 여러분들도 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그렇죠? 하고 싶죠? 그래서 오늘 우리 첫 번째 에세이란 무엇인가 시작하면서 기대감을 갖고 시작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에세이란 뭘까요? 에세이란 뭘까? 우리가 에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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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세이 하는데 진짜 에세이가 뭐예요? 응. 일기 같은 거? 그쵸? 일기 같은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자, 제가 그 유래를 저도 처음 알았어요. <laughs> 그 프랑스 에세이에서 유래된 단어래요. 세상에. 예, 예. 그래서 그 뜻이 시도하다, 해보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자, 신기하죠, 신기하죠. 이처럼 에세이는 우리가 생각하거나 경험한 거를 글로 풀어내는 어떤 일종의 시도라고 할 수 있는 거죠. 형식이 없는, 에세이는 형식이나 틀이 없는 아주 자유로운 글쓰기라는 뜻입니다. 그렇죠? 나만의 이야기. 중요한 건요. 나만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내가 경험하고 느낀 것, 생각한 것을 아주 솔직하게 풀어낸 글이라는 거죠. 우리 책 수상록이라는 책을 쓴 미셸 드 몽테뉴 작가가 무엇이든 생각나는 대로 적어본 글이 에세이라고 했어요. 무엇이든 생각나는 대로 적어본 글. 이렇게 생각하면 여러분 부담 없지 않아요? 그렇죠? 그만큼 에세이는 자유롭고 굉장히 자유롭고 솔직하고 내가 생각한 것을 솔직하게 또 개인적인 글쓰기에 가장 적합한 장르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글쓰기를 어떤 글쓰기 할까 할 때 가장 접근하기 쉽고 장벽이 낮고 그죠? 그게 에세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에세이부터 내 이야기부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나만의 이야기를 시작하는 법. 에세이를 쓰기 위해서는 일단 내 이야기를 찾는 거예요. 그렇죠? 일상의 작은 순간 속에서 우리가 여러분만의 이야기를 찾는 거죠. 내 이야기를 찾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최근에 겪은 어떤 작은 사건이나 뭐 떠오르는 생각 혹시 있나요? 일상의 작은 순간 속에서 나만의 이야기를 찾는 거니까. 글감이 없어요. 글감이 없어요. 쓸 글이 없어요. 라고 말하는 건 사실 거짓말이지. 그죠? 무궁무진하지 않나요? 이미 뭐 밖에만 나가도 들리는 소리들, 보이는 것들, 집에만 있어도 내가 라디오를 들으면서도 음악을 들으면서도 많죠. 라디오 DJ가 하는 말들, 읽어주는 사연들 많습니다. 그런 작은 사건들, 떠오르는 생각 있으면 그 순간순간 느꼈던 감정을 우리 나만의 이야기로 이제 글로써 만드는 거죠. 백문이 불여일견. 내가 진짜 한번 실제적으로 써봐야 볼 때는 타인의 글이나 우리 미술 작품도 그렇지 않아요? 제가 예전에 그랬는데 미술관에 가면은 쉬운 것 같아. 나도 저 정도는 할 것 같아. 막 <laughs> 감히 그런 기분 들잖아요. 글도 되게 쉬운 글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봤을 때 되게 쉽다고 여겨지는 그런 글들. 나도 이 정도는 쓰겠다. 나도 이 정도는 쓰겠는데? 뭐 근데 정작 정말 딱 백지를 내 앞에 딱 갖다 놓고 써보세요 했을 때 진짜 내가 얼마나 잘 쓸 수 있을까? 이게 또 보는 거랑 내가 직접 해보는 거랑은 달라요. 그렇죠? 그래서 이 시간 뭐 누가 검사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 실질적으로 나를 위해서, 누굴 위해서? <laughs> 제가 아니라 우리 이 시청하시는 개개인의 우리 수강생 분들을 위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써볼게요. 오늘 하루 중에 혹은 최근도 좋아요. 최근에 있었던 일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나 그렇죠? 일들, 그 순간에 느꼈던 감정을 아주 아주 간단하게 한두 줄도 좋습니다. 물론 더 길어도 좋고요. 이제 초보자니까 한두 줄로만 이렇게 적어보셔도 아주 좋아요. 예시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예시를. 오늘 아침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보는데 어제와는 다른 맑은 하늘을 보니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다. 이런 식으로요. 다 하실 수 있겠죠? 너무 쉬운가요? <laughs> 이런 식입니다. 이런 식이에요. 자, 너무 소소하죠? 오늘 아침 내가 커피를 마시면서 창밖을 이렇게 보는데 어제는 우중충하고 혹은 뭐 눈이 내릴 수도 있고 비가 내릴 수도 있죠. 그죠? 어쨌든 어제와는 다른 굉장히 맑은 하늘을 보니 내 마음이 어때요? 이런 사람 기분이 날씨 따라갈 수 있대요. 그죠? 날씨 따라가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맑은 하늘 보니까 내 마음 역시도 가벼워지고 훨씬. 그죠? 이거를 이제 글로 표현했을 때는 이렇게 문장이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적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에세이는요, 형식이 자유롭잖아요. 굉장히 형식이 자유롭기 때문에 에세이의 매력은 그 자체, 자유로움 자체입니다. 어떤 소설이나 논문처럼 정해진 구조가 없어요. 그렇죠? 구조가 없기 때문에 모두 내가 정할 수 있는 게 바로 에세이예요. 마음 편히 시작할 수 있는 굉장히 고마운 장르죠. 글을 쓰는 순서라던가 글의 길이 짧아도 되고, 그러니까 한두 줄도 되고, 그죠? 길어도 되고, A4 용지 한 장 분량 그 이상도 되고, 글의 주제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거 쓰면 안 되겠지, 저거 쓰면 안 되겠지, 이렇게 눈치 볼 필요가 없죠. 물론 책으로 나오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 출판사 뭐 편집자분과 또 협의하에 또 의논하에 할 수도 있는데 대부분은 괜찮습니다. 오히려 더 독특한 컨셉 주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우리가 쉽게 쉽게 글을 쓰는 순서라던가 글의 길이라던가 이런 거 상관없이 그 자유로움 그 자체 여러분이 모두 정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어떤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며 쓴 글이면 그 어린 시절에 느꼈던 그 감정이나 당시의 상황을 솔직하게 풀어낼 수 있는 거죠. 그때에 좀 몇 년이 지났지만 좀 더듬더듬 거리면서 그때 느꼈던 감정이나 어떤 상황을 자유롭게 풀어낼 수 있다. 그 좋은 에세이의 시작은 사실 솔직함이에요. 내가 조금 거짓으로 써도 되겠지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다면 오산입니다. 이게 독자분들은요, 내 글을 읽는 블로그든 인스타그램이든 브런치든 내 글을 읽는 분들은 이 용케 알아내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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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분, 아, 요분 안 되겠는데, 이거 솔직하게 안 썼는데, 이거 거짓부랭인데 느낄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나조차도 솔직히 안 쓰면요, 사실 그렇지 않아요? 저는 솔직히 안 쓰면 글이 잘 안 나가요. 안 써져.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오히려 솔직하게 써야 막 뒷문장, 그 다음 문장 막 짝짝짝짝짝 막 글이 써지는데 나부터 솔직하지 않다? 그럼 막혀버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솔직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는 것, 그게 바로 좋은 에세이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그쵸? 에세이는 참 고마운 도구예요. 사실 글쓰기 중에서도 뭐 여러 장르 중에서도 내 삶을 기록할 수 있잖아. 그죠? 내 삶을 기록할 수 있는 굉장히 고마운 도구다. 이런 고마운 도구를 여러분 꼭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댓글에 우리 일상의 작은 순간, 내가 느낀 것, 내가 작은 순간에서 느낀 것을 한두 줄도 좋고요. 뭐 5줄 넘어가도 좋습니다. 너무 긴 건 안 됩니다. 댓글이기 때문에. 그죠? 서너 줄 정도의 짧은 에세이라고 하면 너무 부담스러우시니까 그냥 나의 일상, 작은 순간을 좀 공유하고 싶다. 내가 느낀 것, 삶을 통해서 내가 느낀 것을 우리 시청자분들과 우리 학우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가감 없이 뭐 누가 뭐 잘했다 못했다 하나요? 그런 시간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상의 작은 순간을 기록하고 싶으시면 댓글 주시면 저도 그 다음 2강, 3강 찍을 때 찍을 맛이 나죠. 아무도 없으면. 물론 아직은 구독자가 37분밖에 안 계셔가지고 이 37분이 제겐 너무나 귀하고 보물 같은 보석 같은 분들입니다. 자, 뭐 이렇게 구독자야 사실 많으면 제 입장에선 좋겠지만 더 많은 분이 함께 에세이를 느끼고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기고 뭐 이건 아니지만 서로 느끼고 서로의 삶을 나누면서 글쓰기를 통해서, 그렇죠? 글쓰기라는 큰 어떤 이 울타리 안에서 그 중에서도 에세이. 물론 다른 글쓰기 장르도 이제 기회가 닿으면 나눠볼 생각은 있어요. 초등 글쓰기도 마찬가지고. 근데 아직은 저희가 이제 이 시간은 초등이 아니라 <laughs> 초급 에세이이기 때문에 같이 이곳에서 나누시는 분들의 이제 오프라인은 아니지만 그런 작은 일상들, 이제 중간중간에 어떤 과제, 댓글 과제 같은 거 있으면은 같이 나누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다음 2강에서는요, 우리 일상의 순간을 예술로. 와우, 제목 참 멋지다. 근사하다. 그죠? <laughs> 감성 에세이 쓰는 법 저희가 나눠볼게요. 자, 기대되시나요? 이게요, 그런 것 같아요. 책을 읽어도 막 닫힌 마음으로, 그래, 네가 뭐라고 말하나 한번 들어보자. 얼마나 잘 써나 들어보자. 이런 마음으로 읽는 것보다는 열린 마음. 내가 이 책에서 말하는 단 하나라도 내 것으로 만들겠어. 그래서 나는 삶의 변화를 맛보겠어. 이런 오픈 마인드로 책을 읽으시는 분들은 확실히 책을 통해서 성장을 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이 강의도 마찬가지죠. 저 강의를 제가 이제 뭐 가르친다는 생각은 1도 없고요. 강의를 진행하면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들, 팁들, 아이디어들 팍팍팍 떠오르실 때마다 그걸 삶의 글쓰기에 적용하신다면 얼마나 나의 글쓰기가, 그쵸? 개인 개인의 글쓰기가 또 성장하겠죠. 이게 눈에 띄게 팍 성장한다기보다 약간 외국어 같아요. 단계별로. 나는 잘 모르겠는데 이게 어느 날 막 그 이웃분들 댓글이 뭐 글이 너무 술술 잘 읽히네요. 너무 공감이 되네요. 뭐 이런 댓글들 이제 또 받게 되시는 거죠. 물론 지금 받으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어쨌거나 다음 2강에서는요, 우리 감성 에세이 쓰는 법에 대해서 나눌 거고요. 제가 명언 하나 가져왔어요. 글을 쓰는 것은 생각하기를 배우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아, 또 너무 이래서 명언인가 봐. 그쵸? 아, 어떻게 이렇게 멋진 말을 하시지? 모리스 바렐린? 모리스 바렐린 참 너무 멋진 분이다. 우리가 글을 쓰는 건요, 맨날 이제 머릿속에 생각이 돌아가죠. 그죠? 내가 깨어있을 때 잠자는 순간에서도 뭐 생각이 돌아갈 수 있죠. 그러니까 꿈을 꾸고. 근데 생각하기를 배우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래요? 글 쓰는 거. 내가 글을 쓰면서 나도 모르게 나도 지나쳤던 어떤 생각들, 나도 몰랐던 내 진심들, 이게 글을 쏟아내면서 나오니까 손가락이 막 두두두두 진심을 말해주고 있어. 분신사바도 아닌데. <laughs> 그죠? 분신사바도 아니지만 생각하기를 배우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글을 쓰는 거래요. 그러니까 글을 쓰지 않을 이유는 없지. 그쵸? 그쵸? 여러분들도 글쓰기를 통해서 스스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세상을 더 넓게 바라볼 수 있는 계기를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강의가 난 괜찮았다, 마음에 들었다 하시면, 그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3콤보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